빅 브라운이라고 하는 갈색 송어들이 있는데요. 가을에 둥지를 만드는 의식을 시작하면서 강에다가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 송어들이 자갈이 깔린 그 낮은 곳에 구멍을 파오는 둥지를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경험이 많은 낚시꾼들은 물고기들이 산란할 때 방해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낚시꾼들은 알들을 짓밟을까봐 또 자갈 위에 걸어다니지 않고 그 둥지의 상류를 헤쳐가서 거기에 있는 이 알들을 질식시킬지도 모르는 잔해를 다 이렇게 제거시켜 준답니다. 그들은 둥지 근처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송어들을 보면서 마음은 잡고 싶지만 그런 유혹을 느끼지만은 참고 잡지를 않습니다. 이런 조심성은 도덕적이고 책임 있는 낚시 예절의 한 모습이지만은 거기엔 보다도 심오하고 고상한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우리 인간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에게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지만은 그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사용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으로 지으신 것들을 골똘히 생각해 봅니다. 계곡을 가로지르며 소리지르는 메추라기라든가 싸움을 알리는 그 나팔을 부는 사슴이라든지 멀리 떨어진 곳에서 보이는 양의 그 무리들, 그리고 강의 송어들과 그 만화경 같은 장미 두더지도 있고요. 새끼들과 함께 시냇가에서 놀고 있는 어미 수달도 있죠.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 주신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사랑하는 것을 우리는 또 보호해야 됩니다. 우리를 이곳에 두셔서, 이 땅에 두셔서 주님의 그 놀라운 창조를 생각하면서 즐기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주님의 선하심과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보살핌을 생각나게 해줍니다.
피조물들을 돌봄으로써 창조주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아멘.